혹시 임신했을 때 임신 중독증이 있었습니까? 일반적으로 물어봐야 되는 항목에 포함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올 삼월에요? 삼월에? 이번 달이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보라매병원 순환기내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학령 교수입니다. 오늘은 심혈관 질환에 있어서 과연 남녀 차이가 있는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심혈관 질환에서의 남녀 차이가 있나요?
네, 있습니다. 여러 가지 질환들 중에 그래도 남녀 차이가 잘 알려진 질환이 바로 심혈관 질환입니다. 특히 이제 여성에 있어서 성호르몬의 어떤 심혈관 질환에 미치는 영향들이 속속들이 밝혀지면서 심혈관 질환에서의 남녀 차이가 분명히 존재하고, 남녀 차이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치료를 하였을 때 특히 여성에서 예후가 안 좋아지는 현상들도 관찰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특히 이런 심혈관 질환 영역에 있어서 대부분의 임상 연구들이 남성 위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남성에서 얻어진 결과를 여성에도 그대로 적용하는 것은 다소 문제가 있을 수 있겠다, 그런 염려가 가시화되고 있고, 이미 선진국에서는 이러한 점을 강조하면서 최근 여성 심장 질환 관련해서 더 많은 연구들 그리고 관심들이 집중되어지고 있습니다.
어떤 심혈관 질환에서 남녀 차이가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나나요?
크게 두 가지 정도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 첫 번째는 관상동맥 질환이고요. 두 번째는 심부전입니다. 관상동맥 질환의 경우에는 관상동맥이 동맥경화로 좁아지거나 막히게 되면 흉통을 호소하게 되는데요. 좁아져서 흉통을 호소할 때를 협심증이라고 하고, 완전히 막혔을 때를 심근경색이라고 합니다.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의 경우에는 흉통을 호소하는데, 협심증의 경우에 운동을 하거나 뭐 계단을 오를 때 노작성 형태로 흉통이 나타나는데, 여성의 경우, 나이든 할머니 경우에는 노작성 흉통보다는 다른 형태의 비전형적인 흉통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소화가 안 된다든지, 가슴이 아픈 게 아니라 숨이 차거나 답답하다든지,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어지럽다든지 비전형적인 증상을 호소하는 경우가 있어서 익숙치 않은 증상 호소 때문에 심근경색이라든지 협심증의 진단이 여성에서 늦어지는 경우가 남성보다 많습니다. 또 하나는 심근경색을 진단할 때 사용하고 있는 혈중의 심장 표지자들이 있는데요. 심근경색을 진단하고 또 예후를 예측하는 그 기능이 남성과 또 여성이 좀 다르다는 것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특히 여성에서는 트로포닌이라는 심근경색에서 나오는 수치가 남성보다 농도가 이제 낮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역시 여성에서 심근경색을 진단하는데 남성보다는 조금 더 불리한 입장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남녀 차이가 있는 질환은 심부전입니다. 심부전은 좌심실 수축 기능이 보존돼 있으면 좌심실 구혈률 보존 심부전이라고 하고요. 좌심실 구혈률이 떨어져 있는 좌심실 구혈률 감소 심부전이 있습니다. 과거에 이완기 심부전이라고 불렀던 좌심실 구혈률이 보존되어 있는 심부전의 경우에는 남성보다 여성에서 발생률이 높은 것으로 되어 있고, 특히 나이 드신 할머니, 그리고 체구가 작고 고혈압이 있고 심방세동이 있는 경우에 발생률이 증가되는 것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저명하게 남녀 차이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관상동맥 질환이 남성과 여성의 차이가 있는 이유는 뭔가요?
정확한 원인은 잘 알려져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남녀 차이를 유발하는 생물학적인 근본적인 요인은 성호르몬이 큰 역할을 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여성의 경우에는 특히 폐경 전후에 심혈관 질환에 대한 위험성이 크게 달라집니다. 폐경 전에는 심혈관 질환의 발생률이 남성보다 훨씬 낮습니다. 에스트로겐이라는 여성 호르몬이 심장 및 혈관을 보호하는 효과가 상당히 강하기 때문인데요. 항염증 효과, 내피세포 기능을 보호해주는 효과, 혈관을 신생시켜주는 그런 효과 등도 있고요. 체내에서 분비되는 에스트로겐, 내인성 에스트로겐의 경우에는 혈압이라든지 혈당이라든지 콜레스테롤, 비만 이런 거에서 전부 관여를 해서 좋은 쪽으로 에스트로겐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보통 우리나라 여성의 경우는 오십 세를 기준으로 하는데요. 폐경되고 나서 육십 대가 되고 칠십 대가 되면 에스트로겐의 보호 효과가 없어지기 때문에 여성에서 심뇌혈관 질환의 위험성이 급격하게 올라가게 되고 결국에는 남성의 위험성보다 더 높아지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성에서의 성호르몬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하고요. 또 하나는 여성에서 가지고 있는 특별한 위험인자들이 있습니다. 임신이나 출산, 육아 스트레스와 관련된 위험인자들입니다. 임신 자체만으로도 심뇌혈관에 상당한 부담을 주는 과정입니다. 특히 임신을 여러 번 반복했을 때 사, 오 회 이상 자녀를 출산한 경우에는 자녀 출산이 한두 번 여성에 비해서 심뇌혈관 질환의 발생률이 상당히 올라가는 것으로 되어 있고요. 임신성 고혈압, 임신성 당뇨, 임신 중독증들이 분만을 하고 나서 이후의 삶을 살 때에도 여성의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남성에 비해서 여성이 만성 염증성 질환, 특히 류마티스성 질환이라든지 사회 경제적인 여건, 예를 들어서 경제적으로 어려운 여성의 경우 경제적으로 어려운 남성과 비교했을 때 훨씬 더 심혈관 질환에 취약한 것으로 되어 있고요. 감정적인 스트레스도 남성보다는 여성에서 심혈관 질환에 영향을 더 많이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심혈관 질환의 위험 요인에서도 남녀 차이가 있나요?
네, 심혈관 질환의 위험 요인이라고 하면 잘 알려진 게 고혈압, 당뇨병, 이상지질혈증, 어, 흡연, 또 비만 이런 게 있잖아요. 이런 게 다 주요 위험 인자들인데요. 그 중에 여성한테 더 위험한 인자가 두 가지가 있는데 그게 바로 흡연과 당뇨입니다. 고혈압의 경우는 남녀가 좀 비슷한 것 같고요. 흡연의 경우에는 여성이 더 흡연을 했을 때 심혈관 건강이 흡연하는 남성에 비해서 더 안 좋습니다. 특히 이제 젊은 여성이 흡연했을 때는 심근경색이 남성보다 훨씬 더 빨리 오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당뇨병도 당뇨를 가진 여성이 당뇨병을 가진 남성과 비교했을 때 심혈관 질환에 끼치는 영향이 더 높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원인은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여성 호르몬도 관여를 하게 되고요. 당뇨병이 있는 여성분들은 특히 심혈관 질환의 위험성이 높기 때문에 더욱더 철저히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비만의 경우는 특히 남성의 경우는 복부 비만이 많고 여성의 경우는 피하지방 쪽, 엉덩이 쪽이 많은데요. 복부 비만이 훨씬 더 위험하기 때문에 여러 연구를 종합해 보면 비만이 심혈관 질환에 끼치는 영향 면에서는 남성이 조금 더 높은 것 같습니다.
폐경이 여성의 심혈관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나요?
폐경이 되면 에스트로겐 농도가 급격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오십 대 폐경이 되면 십 년 이상 육십 대가 되면 거의 몸 안에 에스트로겐이 십 퍼센트 정도도 안 남은 그런 정도가 되는데요. 그리고 나서 칠십 대가 되고 팔십 대가 되면서 여성의 심혈관 위험성이 급격하게 증가하게 됩니다. 에스트로겐이 하는 역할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피세포 기능을 보호해주고 혈관 신생을 촉진해주고 항염증, 항산화 작용도 하게 되고요. 또 에스트로겐이 있는 동안에는 여성들이 살이 찌더라도 복부에 잘 안 찝니다. 에스트로겐이 이걸 다 조절을 하기 때문에. 그런데 나이 드신 분들 에스트로겐이 고갈되게 되면 여성분들도 남성과 비슷하게 나이 들면서 체중이 증가할 때 살이 찌게 되면 복부 비만이 또 생기게 됩니다. 복부 비만이 다른 지방보다 훨씬 심혈관 계통이 안 좋거든요. 에스트로겐이 고갈되게 되면 혈압도 올리게 되고 체중도 늘게 하면서 인슐린 저항성, 그리고 당뇨병의 발생도 늘리기 때문에 폐경 이후에 여성에서 심혈관 질환 위험성이 급격하게 올라가게 됩니다.
댓글 질문인데요.
네.
임산부인데 삼첨판막 역류가 이 단계 정도인 산모입니다. 그때 임신 유지할 때나 출산할 때 혹시 주의할 점이 있나요?
임신하고 출산할 때 혈류량이 증가돼서 심장에 좀 부담을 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저심혈관 질환이 있으면 반드시 조치를 받고 상담도 하셔야 되는데요. 다른 질환이 없고 삼첨판 역류증 이 단계 정도면 임신하시는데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뭐 폐동맥 고혈압이 있다든지 또 다른 판막 질환이 동반돼 있던 경우에는 주의를 해야 되지만 다른 문제가 없고 삼첨판 질환만 있다면 이 단계 정도면은 임신을 하시고 유지하시는데 큰 문제는 없겠습니다.
올 삼월에 급성 심근경색으로 스텐트 시술을 했어요. 혹시 삭센다 처방해도 괜찮을까요?
올 삼월에요? 삼월에? 이번 달이요? 아유, 오히려 삭센다는 기전적으로 보면 심뇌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들이 오히려 예후를 개선시켜주는 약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항상 심근경색이면은 저희가 한 달 정도는 상당히 이제 불안정한 시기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한 달 정도 지난 이후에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항상 이제 체중 조절이라는 게 약에 의존하기보다는 우선 음식과 운동으로 좀 해보시는 게 낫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남성과 여성에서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방법에도 차이가 있나요?
예방하는 방법에는 뭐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비슷합니다. 하지만 그 여성에서 이제 폐경기 이후에 위험성이 증가하기 때문에 그런 점을 좀 유념을 해서 진료를 하고 또 치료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은 많이 간과되고 있지만 여성이 가지고 있는 특이한 위험인자들, 뭐 임신이나 출산 관련된 내용, 뭐 염증성 질환, 자가면역 질환, 이런 것들이 그 여성의 어떤 심혈관 질환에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요. 이러한 정보를 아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고혈압이나 당뇨에 의해서 심혈관 질환의 위험성이 두 배가 올라간다고 되어 있는데, 임신을 했을 때 임신 중독증, 전자간증을 겪었던 여성도 나중에 심혈관의 위험성이 두 배가 올라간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비슷한 위험인자지만 실제 진료 현장에서는 이게 포함이 안 돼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문진을 할 때 혹시 임신했을 때 임신 중독증이 있었습니까? 이런 거 물어보지 않는데요. 이게 상당히 일반적으로 물어봐야 되는 항목에 포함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과거에 우리 어머니 시절 출산을 많이 하셨거든요. 네 명 이상, 다섯 명 이상 이렇게 출산하신 다산부의 경우에도 심혈관 질환의 위험성이 올라가는 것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진을 할 때 자녀분은 몇 분 있으세요? 질문을 한 번씩 하시는 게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